진짜 크다. 어? 예. 하나, 둘, 셋. 완성. 오늘은 냉삼. 일단 썸이. 이거 마트에서 사봤는데 저렴해가지고 근데 무슨 맥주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또 금요일이거든요. 원래 또 소주를 먹어야 되는데 또 오늘 뭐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약간 속이 울렁울렁 거려가지고 좀 내려줘야 돼. 짠! 아, 계란 가져왔네. 아, 맛있다, 맥주. 따라따따따. 아이고. 진짜 냉삼집처럼 먹으려고 이렇게 나름 열심히 세팅했어요. 나가서 먹고 싶었는데 어머 어떡해, 너무 맛있어 보여. 지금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 아, 너무 행복해.
맛있겠다. 역시 냉삼은 빨리 익네요. 짠! 아, 고기 먹고 먹을게요. 아, 속 쓰릴 수도 있어. 기름장 찍어서 와사비. 저 약간 뭐든지 좀 와사비 찍어 먹는 거 좋아해요. 잘 먹겠습니다. 짠! 아, 음! 하나씩 먹으니까 너무 맛이 약하다. 음. 음. 맛있어. 요즘 빠져있는 꽈리고추. 어, 진짜 맛있다. 와, 너무 좋아. 너무 순식간에 이게 줄어든다. 기름장을 좀 듬뿍 찍어야 맛있네요. 마늘이랑 고추랑. 너무 많이 따랐네. 짠. 아, 음, 맛있다. 아, 소주 맛있어. 이건 약간 케첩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리사무소에서 동파 방지에 관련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
동파 조심하세요. 세탁기 같은 거 얼면 안 되니까.
게시판에 게시해드린 바와 같이 기온이 갑자기 추워진 날씨 참고하실 게시돼 있는 노거창을 꼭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야. 이 버섯을 이렇게 통으로 구워 먹으면 맛있다던데 이게 어, 뭐 언제 이게 먹는 타이밍을 잘 모르겠어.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온이 갑자기 추워진 날씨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엑스파니아 스페인 맥주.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거 스페인 맥주면은 수입해서 오는 건데 왜 이렇게 싸게 팔지? 끝났다. 짠.
아, 아주 맛있다. 기름장 듬뿍. 음. 이거는 이름 모를 야채. 쌈 싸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약간 집에 이런 항상 야채가 있는 게 너무 좋은데, 야채가 항상 있으니까 항상 고기를 많이 먹게 돼요. <laughs> 쌈밥 이런 거 진짜 맛있잖아요. 아, 맛있다. 짠. 아유. 음. 이거 없잖아. 짜라짜짜짱. 그 콩나물 무침이랑 묵은지 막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고추. 땡. 음. 음. 맛있다. 버섯이 엄청 톡톡하고, 아이고. 와. 이따가 냉면도 먹을 건데 밥이랑 한입 해야지. 김치. 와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삼겹살 초밥. 음. 음. 뭔가 이거 김장김치 구워 먹는 것도 뭔가 맛있어. 아니, 오늘 음, 청상추에 이렇게 뭐 삼겹살 이런 조합이 먹고 싶었거든요. <laughs> 삼겹살은 아휴, 뜨거워. 청상추는 많이 안 먹네요. 장전했으니까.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음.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근데 원래 금요일은 거의 가족이랑 어이? 완성! 맛이 없을 것 같죠? 음. <coughs> 매워. 예쁘게, 맛있게. 음. 어. 아, 냉면인데 소면 맛이야. 아, 아 매워. 아, 맵다. 음. 그 매워요. 너무, 아, 맛있다. 아, 와. 짠. 소주가. 음? 그래도 이거 은근 오이 넣었다고 어, 맛있어요. 음. 이렇게 먹으면 김치말이국수. 음.
어, 좀 강하지 마라. <laughs> 되게 강력하다. 그치?
아.
이게 가득 시켰네. 음, 이거, 이거. 아, 이거 찍어 먹어.